모세는 지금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는 그 가나안 땅이라는 이 성공, 이 선물을 정면으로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에게는 하나님 없는 가나안, 하나님 없는 이 천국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문제투성이인 이 광야가 더 가치 있다는 말입니다. 그는 하나님의 선물보다 하나님의 그 자신을 선택하였습니다. 모세가 이토록 간절히 구하였던 주께서 친히 가신다, 이 임재는 히브리 원어로 파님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. 이 단어는 얼굴이라는 뜻입니다. 지극히 인격적인 단어입니다. 모세는 지금 하나님의 도움이나 하나님의 능력을 구한 것이 아닙니다. 그는 하나님의 얼굴, 이 얼굴을 구하였습니다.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동행을 구하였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저 또한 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주의 임재를 갈망하고 또 갈망합니다. 저는 이 주일 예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 말씀으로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이 예배를 준비합니다. 왜 그러냐 하면 저는 이 말씀을 통하여 그 어떠한 것보다도 먼저 제가 주님을 만나고 싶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들, 이 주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신령한 지혜들을 확 몰려 들어올 때 그 하늘의 축복은 세상의 그 어떤 성공이나 기쁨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충만함입니다. 그리고 저는 이 기쁨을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한 저와 여러분들이 다 함께 누리기를 소원하고 또 소원합니다. 우리 성도님들 다 함께 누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, 어느 때보다도 이 예배를 사모하십시오. 전심으로, 신령과 진정으로 여러분들 예배하는 자가 되십시오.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시간을 만드셔야 됩니다. 이것이 바로 저를 이곳에, 여러분들을 이 서머나 교회에 보내신 하나님의 이유입니다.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이 여기에 있습니다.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예배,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하고 아무리 좋은 교제를 하더라도 예배 가운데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그 예배를 우리가 공허하게 드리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. 하나님이 없는 성공적인 사역, 저는 상상하고 싶지도 않습니다.